안녕하세요. 자, 임대차 3법 중에 하나인 임대차 신고제가 오늘, 즉 2020년 6월 1일부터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자, 임대차 신고제라는 것은 이 전국의 모든 지역이 아니라 이 특정된 임대차 신고지역 내에서 이 주거용 건물에 대해서 2021년 6월 1일 이후에, 즉 오늘 이후에 임대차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월차임이 30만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을 새로 체결하거나 계약을 갱신하게 되면 임대인과 임차인이 30일 이내에 전월세 계약을 신고하도록 하고, 그 기간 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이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러한 그 임대차 신고제를 전월세 신고제라고도 하는 것이죠. 자, 그동안 그 집주인은 그 등록된 임대사업자가 아닌 이상 그 신고 의무가 없었기 때문에 이 전월세 신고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었었는데, 자, 이제는 전월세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예전부터 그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하게 되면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었죠. 그런데 임대차 같은 경우는 신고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임대차 3법 중에 하나로서 임대차 신고 제도는 이게 이번에 새로 도입된 제도인데요. 그만큼 좀 생소한 제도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그 임대차 신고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신고 대상 주택에 관한 것입니다. 자, 신고 대상 주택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주거용 건물인 주택으로서, 일단 주거용 건물인 주택입니다. 주택으로서 원칙적으로 우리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는 주택이 신고 대상 주택입니다. 자, 따라서 이 건축물 대장상 그 용도가 주택이 아니라 하더라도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건물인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즉, 그 아파트라든가 또 다세대 주택 또는 단독 다가구 주택 등 그 주택뿐만 아니라 이 고시원, 기숙사 등 준주택, 그리고 공장, 상가 내에 있는 주택, 또는 그 판잣집 등 비주택 등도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되면 신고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만 그 대학교, 고등학교 등 그 학교 기숙사가 있죠. 이 학교 기숙사는 그 관계 법령에 따라서 이 학교 시설로 분리되어서 일반적인 주거용 임대차 계약 형식을 취하지 않고 이 대학 이알림이라는 게 있어요. 그 대학 이알림에 그 기숙사비가 공시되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이 신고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 회사 기숙사가 있죠. 자, 이 경우에는 신고 대상입니다. 자, 두 번째, 이 신고 대상 임대차 기간에 관한 것입니다.
자, 주택임대차 계약 기간은 보통 우리가 2년으로 하는 것이죠. 1년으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2년으로 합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제 6개월, 3개월 등과 같이 이렇게 짧은 단기 임대차 계약에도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지만요, 이 단기 임대차 중에서 일시 사용하기 위한 임대차임이 명백한 경우에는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그 계약 기간이 짧은 단기 임대차 계약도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만은 그 일시 사용이 명백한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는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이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 본 거주지가 따로 있고 일시적인 출장이나 제주 1개월 체험 등과 같이 다른 사정으로 일시적 거주가 명확한 이 초단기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는 이 신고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자, 일률적으로 딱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요, 이 30일 이내의 이 초단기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는 이 신고 대상에서 제외시킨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이제 이용해서, 즉 편법을 써서요, 이 동일한 주택인데 이 30일 미만으로 이렇게 여러 개를 쪼개서 여러 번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이 총 거주일 수가 30일 이상이게 되면 이 신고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이 주택 임대차 신고 지역에 관한 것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전국의 모든 지역이 신고 지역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수도권이죠. 이 서울이라든가 경기도, 인천 지역이 수도권 전 지역 신고 대상이죠. 자, 그리고 또 광역시 신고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세종시도 신고 대상. 그리고 이제 도가 있는데 그 도에 속해 있는 시가 있죠. 도에가 속해 있는 시도 신고 지역입니다. 자, 다만 이제 경기도가 아닌 다른 도 지역의 군, 경기도가 아닌 다른 도 지역의 군은 신고 지역에서 제외됩니다. 자, 예를 든다면요. 경기도 양평군이나 가평군은 경기도에 속해 있는 군이기 때문에 신고 대상 지역입니다. 그렇지만은 충청북도에 속해 있는 진천군이나 증평군은 신고 대상 지역이 아닙니다. 자, 네 번째, 주택 임대차 신고 대상 거래 금액에 관한 것입니다. 자, 신고 대상 지역의 모든 임대차 계약을 신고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자, 임대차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월차임 30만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에 한해서 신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그 임대료가 소액인 경우, 즉 보증금이 6천만 원 이하인 경우 또는 월세가 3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이 전세 보증금이 1억 원이거나 7천만 원인 경우 또는 보증금 7천만 원에 월세 20만 원이거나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35만 원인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되겠죠. 자, 그렇지만 이제 보증금 6천만 원에 월세가 30만 원이거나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5만 원인 경우는 신고 의무가 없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제 보증금은 그 단순한 보증금만 의미하는 것이고요. 환산 보증금은 고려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월세를 보증금으로 환산하는 것이 좀 혼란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또는 월차임이 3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즉 보증금이나 월세 둘 중에 하나만 그 기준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신고 대상으로 한 것입니다. 자, 따라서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25만 원인 경우에는 월세 25만 원을 보증금으로 환산한 금액에다가 원래 보증금 5천만 원을 더하게 되면 환산 보증금이 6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지만 이 경우에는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환산 보증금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다섯 번째, 임대차 신고제 시행일과 신고기간에 관한 것입니다. 자, 임대차 신고제는 2021년 6월 1일부터, 즉 오늘부터 시행되고요. 소급 적용되지 않습니다. 즉 임대차 신고 대상 계약은 2021년 6월 1일 이후에 체결한 신규 계약 또는 갱신되는 계약에 한해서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2021년 6월 1일 전에 체결된 임대차 계약 또는 갱신된 계약에 대해서는 신고 의무가 없겠죠. 자, 그리고 2021년 6월 1일 이후에 갱신된 계약이라 하더라도 그 보증금이나 월세 등 임대료의 변동이 없는 갱신 계약과 2021년 6월 1일 이후에 묵시적 갱신된 계약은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한편 그 신고 기간에 관한 것인데요. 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날 또는 계약을 갱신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임대차 계약 신고 내용에 관한 것입니다. 어떤 내용을 신고해야 되는가, 그런 것이죠. 자, 임대차 계약 신고 항목은 아무튼 임대인, 임차인의 인적사항 당연히 신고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임대 목적물 정보, 즉 임대 목적물에 대한 소재, 주소 있죠. 주소. 그 다음에 면적 또는 방 개수, 그리고 임대료 계약 기간, 이건 당연히 신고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계약을 언제 체결했는가, 계약 체결일 등 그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하게 되는 주요 작성 항목과 이제 동일하고요. 자, 갱신 계약의 경우에는 종전의 임대료, 그 다음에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를 추가해서 신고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일곱 번째, 임대차 계약 신고 절차 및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자, 주택 임대차 신고는 그 임대한 주택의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고할 수도 있고요. 또는 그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하지 않고서 이 비대면 온라인으로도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자, 비대면 온라인으로 신고할 때는 인터넷 검색 포털에서 이 부동산 거래 관리 시스템 이것을 검색하게 되면 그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자, 거기에 접속해서 이제 신고하면 되겠죠. 자, 신고 방법은 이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 신고서 양식이 있는데 그 양식에 공동으로 서명 또는 날인해서 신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즉 공동신고를 원칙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임대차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 중에서 그 일방이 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자, 다른 당사자 일방이 단독으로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만 그 임대차 계약 신고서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공동으로 서명 날인을 했다면 그 당사자 일방이 혼자서 그 신고서를 제출하는 경우에도 공동으로 신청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자, 한편 그 신고의 편의를 위해서 임대인 또는 임차인 중 한 명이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명 날인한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임대차 계약서가 없다면은 그 계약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문서, 또 계약금이라든가 보증금 입금증 또는 통장 사본 등 계약 체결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한 경우에는 공동으로 신고한 것으로 간주되고요. 자, 이 경우에는 그 상대방에게 문자 메시지로 임대차 신고가 접수 완료되었다는 것이 통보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한편 그 계약 당사자로부터 위임을 받은 자, 자, 예를 든다면은 그 가족이나 그 임대차 계약을 중개한 개업 공인중개사 등 그 누구든지 임대차 계약 신고서의 그 작성 및 제출을 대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물론 그 위임한 자의 신분증 사본을 첨부한 위임장을 첨부해야 되겠죠. 자, 참고로 이 부동산 매매 계약을 중개한 개업 공인중개사는 그 부동산 거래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주택 임대차 계약을 중개한 개업 공인중개사는 임대차 계약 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임대인과 임차인이 당연히 신고를 해야 되겠죠. 자, 그렇지만은 그 임대차 계약 당사자로부터 위임을 받은 경우에는 그 개업 공인중개사가 당연히 신고서의 작성 및 제출을 대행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임대차 신고를 받은 이제 신고 관청은 그 신고 내용을 확인한 후에 그 신고인에게 신고필증을 지체 없이 발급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 부동산 매매 계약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매매 계약 거래 신고하게 되면 신고필증을 발급해 줍니다. 자, 여덟 번째, 이 신고 의제 및 확정일자 부여 의제에 관한 것입니다. 자, 임차인이 이 점입신고를 한 경우에는 임대차 신고를 한 것으로 봅니다. 자, 실제로는 이제 관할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세입자가 점입신고를 할 때 그 임대차 계약서 있죠. 그 임대차 계약서를 함께 제출한 경우에는 이 통합 민원 창구에서 임대차 신고도 한꺼번에 처리해 줍니다. 자, 그리고 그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정부 24라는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해서 그 세입자가 점입신고를 많이 하죠.
자, 그 정부24에 접속해서 이제 세입자가 전입신고를 완료한 경우에는 그 임대차 신고 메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임대차 계약서를 등록 입력해서 임대차 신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만 그 임대차 신고는 그 임대차 계약 체결 후에 30일 이내에 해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임대차 신고를 하는 시점에서 그 세입자가 아직 전입하지 않는 상태라면 그 전입신고는 나중에 따로 해야 됩니다. 즉, 그 계약 후 30일이 지나서 전입신고를 하게 될 경우에는 계약 후 30일 이내에 먼저 임대차 신고를 하고 실제 세입자가 입주를 한 후에 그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든다면은 잔금 입주일이 임대차 계약 후 2개월 후로 되어 있다면은 그 임대차 계약 후 30일 이내에 먼저 임대차 신고를 하고 실제 이제 세입자가 잔금 입주 후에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한편 그 임대차 계약 신고서를 작성해서 임대차 신고를 할 때에 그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한 경우에는 확정일자를 부여받은 것으로 보게 되고요. 자, 이때 그 확정일자 부여에 대한 수수료도 면제됩니다. 즉, 그 임대차 신고를 할 때에 그 임대차 계약서를 함께 제출하는 경우에는 그 신고필증, 아까 말씀드렸죠. 그 임대차 신고를 하게 되면 이제 신고필증을 교부해 주는데 그 신고필증 우측 상단에 그 확정일자 번호가 이제 표기됩니다. 그리고 임대차 신고 접수가 완료된 날 그 확정일자 부여의 효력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든다면요. 6월 5일 토요일 날에 정상적으로 이제 임대차 신고를 하고 접수가 완료됐는데 그 담당 공무원이, 그 접수한 담당 공무원이 그 6월 7일 월요일 날 이제 출근해서 그 임대차 신고를 처리한 경우에는 그 확정일자의 효력은 신고 접수 완료일인 6월 5일부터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 토요일 날부터 발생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 다음 날 월요일부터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자, 한편 그 신고 대상 지역과 신고 대상 금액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세입자가 그 전입신고와 함께 확정일자를 부여받은 것은 그 기존의 방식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이 경우에 그 확정일자 부여에 대한 수수료도 세입자가 600원 납부해야 되는 것이죠. 자, 아홉 번째, 이 신고 의무 위반 시에 그 제재에 관한 것입니다. 자, 임대차 신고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날 또는 계약 갱신한 날 그 이후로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신고를 하지 않거나 거짓 신고를 하는 경우에 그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자, 특히 그 거짓 신고를 한 경우는 100만 원을 부과하고 그 미신고 경우, 신고를 안 한 경우 그 계약 금액의 규모가 적고 그 신고 혜택 기간이 짧을수록 그 과태료를 최소 4만 원까지 낮추는 등 굉장히 차등적으로 이렇게 부과되는 것입니다.
자, 다만 그 신규 제도 도입에 따른 일반 국민들의 적응 기간 등을 감안해서 그 시행일로부터 1년 동안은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 계도기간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자, 계도기간 1년 줍니다. 그리고 그 계도기간 끝난 이후에도 그 자진신고 시에는 그 과태료를 면제하는 등 일반 국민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그 제도가 조기에 정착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그 임대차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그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그 신고 자체를 하지 않는 경우뿐만 아니라 임대인이 신고를 거부하고 신고서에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아서 임차인이 단독으로 신고한 경우에는 그 임대인에게는 미신고로 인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자, 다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그 임대차 계약 신고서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공동으로 서명 날인을 했다면 그 당사자 일방이 혼자서 신고서를 제출하는 것은 공동으로 신청하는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자, 이 경우에는 당연히 과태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자, 10번째, 임대차 신고 정보가 임대소득 과세 정보 자료로 활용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자, 종전에는 그 전월세 신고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임대차 시장에서는 그 세입자가 확정일자를 받은 경우 외에는 임대소득에 대한 데이터가 없어서 그 집주인의 임대소득이 누락되거나 줄어들었는데, 자, 이런 부분을 전월세 신고제 이후에는 정부가 다 이제 파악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 임대인 입장에서는 자, 그러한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가능해질 것이라는 염려 내지 걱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우리 정부 측에서는 또는 국토교통부도 그렇게 발표했었죠. 자, 임대차 신고제는 임대차 시장의 동향 파악과 임차인 보호를 목적으로 도입된 제도이고, 자, 따라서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 자료로 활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지만은, 자, 그 진정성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도 논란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요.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자, 꾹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더욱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